다 사인 다 하고 다 줬어. Completion 다 끝냈어. 다음날 갑자기 developer에서 근데 마켓이 지금 좋아지고 있다는데요. 막 신문에 그래서 내가 얘기했지.
신문에 6월달에 반등했다 어쩌고저쩌고.
결국 sales가 결국 가격이 올라갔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지금 찍고 있는 건가?
아니지.
찍고 있대.
아, 지금 찍고 있어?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하우스 우종훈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팀하우스의 설동원 리얼터입니다.
네. 무더운데 잘 지내고 계신가요?
네, 덥네요. 더워요.
어제도 덥고 그제도 덥고 오늘도 덥고 내일도 덥고.
내일도 덥고, 네, 부동산 시장도 덥고.
예. 부동산 시장이 덥다고 하면 뜨겁다고 생각하는데 부동산 시장이 좀 춥죠, 사실.
뜨거운 게 아니라 덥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말을 잘해야 되는데 부동산 시장이 뜨거운 게 아니라 덥다고.
<laughs> 덥죠.
덥다고.
예.
짜증나고 덥고. 네.
덥고, 예. 감사하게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예. 뭐 힘들다고 얘기는 사실 뭐 안 하죠. 예. 사실.
아니 다 어렵죠.
예.
요즘에 다 어렵죠. 네, 네, 네.
식당가들도 너무 어렵고 한데 그래도 감사해요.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것만으로 감사하니까 저희, 예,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쵸. 네. 네. 분위기가 저번 달하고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오해를 좀 하시는 게 계속 6월 달에 반등했다. 약간 그게 그냥 6월 달에 뭔가 맞물렸던 것 같아요. 조금 이 세일하는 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몇 개가 맞물려서 그때 잠시 그냥 됐던 거지, 전체적인 분위기는 아직 반등의 분위기는 아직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반등의 의미를 잘못 이해하시는 게 가격이 올라간다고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도 지난주에 손님하고 만났는데 지금 마켓이 좋아지고 있다던데요. 그래서 저희 집 이제 listing하면 잘 가격이 올라간 게 아니라 sales가 그 전보다 조금 더 좋아졌기 때문에 그런 이제 표현을 쓴 건데 가격 면에서는 오른 게 거의 없어요.
그렇죠. 조금 떨어졌다고 봐야죠. 네, 네, 네.
떨어졌거나 아니면 그냥 stay 하거나 그런 정도지, 지금 사실 매매되는 금액들이 공시가 받기가 쉽지 않아요.
네, 네, 네.
공시가 거의 under, 거의 대부분 under로 팔리고 있어요. 그죠?
네, 네.
예, 그래서 근데 더 웃긴 거는 공시가는 떨어지는데 또 재산세는 또 안 떨어져요. 나 이게 너무 아이러니한 거야. 프레이저밸리가 살짝 이게 하우스 가격만 살짝 이제 오르긴 했는데 그 금액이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한 5만 불 정도 선에서 이제 올랐기 때문에 뭐 지금 뭐 오른 게 아니죠. 어떻게 보면 오른 금액 그게 그 전전 달보다는 이제 가격이 좀 더 떨어졌고 지난 달보다는 이제 좀 올라갔고 그런 차이기 때문에 사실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보고 이제 또 하우스 가격이 올라가는 게 아니냐? 그게 아니라 그 지난번도 제가 얘기했지만 지금 마켓에서는 upsizing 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타운하우스를 팔고 하우스로 가는 분들, 그런 분들 때문에 가격이 약간 오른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타운하우스 가격, 콘도 가격은 또 프레이저밸리는 또 다 떨어졌어요.
그렇죠.
밴쿠버 쪽 콘도는 지금 거의 분위기가 좋진 않죠. 셀러분들 얘기하는 거는 콘도 마켓이 완전 죽었다. 지금 완전 없다 말씀하시고, 근데 바이어, 제가 일하시는 바이어분들 오늘 아침에도 통화를 하고 왔는데 그분들이 얘기하시는 건 볼 게 없다. 집이 없다. 그러니까 이게 서로 얘기하는 게 다른 거예요. Presale이 아무래도 많이 다운이 됐어요. 다 안 좋아요. 타운하우스도 안 좋고 하우스도 안 좋고, 하지만 그만큼 더 물량이 많은 거죠. 조금 살만한 건 가격이 높게 나와 있고, 그렇다고 조금 가격이 괜찮다고 하려면 multi offer 써야 되고.
지금 현재 resale 콘도 마켓하고 결국은 이제 presale이랑 비교를 해야 돼요. 그러면 presale 같은 경우 지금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million GST 면제, 그것뿐만 아니라 PTT 면제. 그렇다 보니까 resale이 나와도 사람들이 어쨌든 presale을 계속 비교를 해요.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면 presale을 사람들이 안 나가니까 계속 프로모션도 기다리고 가격 딜을 막 쳐요.
네.
근데 안 되면 안 사. 약간 이렇게 바이어 측에서는 튕기는 거지. 프로모션이다. 무슨 프로모션이다. 무슨 프로모션이다. Deposit 5%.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오니까 바이어 입장에서는 야, 조금만 더 기다리면 더 좋은 딜이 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 심리 때문에 사실은 presale이 더 힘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presale은 좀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생긴 것 같아요. 예전에는 약간 분양 뭐 하면은 한국의 강남 불패라 그러듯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밴쿠버에서는 분양받으면 무조건 completion 다 올라간다. 근데 이번에 아무래도 좀 떨어진 게 많았고 돈을 잃어버리신 분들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당장 내가 사서 그냥 들어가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그런 정부에서 이런 presale로 밀려고 막 이런저런 혜택을 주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presale로 안 뛰어든다는 거죠.
안 간다.
네, 그래서 presale 물량은 점점 많이 쌓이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말씀하신 그 여파로 이게 resale까지 오는 것 같아요.
이게 장기전으로 가게 되면 결국은 은행 입장에서도 마켓 프라이스는 예를 들어서 뭐 90만 불인데 밀리언에 샀다 이거예요. 그러면 10만 불에 대한 차액을 사실은 바이어 측에서는 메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다 보니까 결국은 90만 불에 down payment 20%가 되는데 결국은 20% 플러스 차액 10만 불을 넣으니까 바이어 입장에서는 그게 부담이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손님은 아직 없었어요.
그 바이어분들이 가끔은 잘못 이해를 하시고 있는 게 있어요. 어떤 은행에서 이제 뭐 큰 여기 메이저 은행들에서 그 분양 물건에 대해서 사전 승인, guaranteed 승인, 사전 보장 승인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물론 그건 내가 지금 내 상황에서 그 집에 대해서 보장을 받는 거예요. 이 mortgage, 너는 무조건 이 집에 대해서 mortgage를 나와 하면은 일정 기간 동안 안에 completion이 되면은, 아니면은 뭐 어떤 은행은 일정 무조건 completion 될 때까지도 보장을 해주고 하는데, 뭐 그 안에 내가 잡을 잃어버리든 아니면 내가 집을 더 사든 무슨 거에 상관없이 이 집에 대해서는 너는 개런티야 라고 해주는 건데, 여기서 약간 가끔 잘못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때까지.
이거는 바이어에 대해서 개런티를 해주는 거예요.
담보에 대해서 개런티를 해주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가 얼마 mortgage를 너는 받을 수 있어 하고 너한테 개런티를 해주는 거지만은 그때 가서 담보 설정은 다시, 그 담보 감정은 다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가 그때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걸 잘 아셔야 돼요.
떨어지면.
이 보장은 너에 대해서, 바이어에 대해서만 보장을 해주는 거지 이 물건에 대해서, 담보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는 건 아니라는 거. 저도 보면은 지금 이번에 판 것 중에 하나 거의 1년 만에 하나를 팔았어요.
네.
거의 1년 동안 리스팅을 했다가 이번에 진짜 1년 만에 이거를 팔았어요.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내가 리스팅을 했잖아요. showing이 없다. 그럼 분명히 무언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지금 동네에 집을 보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든지 그런 경우는 조금 드물죠. 아니면 내 가격이 너무 잘못됐다.
너무 높다.
후자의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네.
오퍼는 안 들어와요. showing이 계속 있어요. 그럼 저는 손님한테 내리지 말고 가지고 계세요. showing이 계속 있다는 거는 어쨌든 그 가격과 그 위치에 원하는 사람들이 계속 있다는 거기 때문에 그런 집은 이번에 판 집같이 1년 동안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 내리지도 못하는 게 showing은 꾸준히 들어오는 거예요.
관심이 있다.
그러니까 이 집은 어쨌든 사람들한테 어필을 하는 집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엔 팔렸어요.
팔리는 집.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거를 집을 내놨다. 2, 3주를 showing이 없다. 그럼 일단은 잠깐 한 템포 쉬고 다시 가는 것도 급하지 않는다면 방법일 것 같고요. 근데 오퍼는 안 들어와요. 근데 한 3달 내놨어. showing은 계속 들어와요. 그러면은 그래도 찬스가 있어요.
일주일에 한 건만 들어도 해피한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네, 네.
같은 단지에 뭐 이렇게 있으면, 야, 너희 요새 어떻냐? 뭐, 아, showing 그래도 계속 들어와. 뭐 일주일에 한 번. 옛날 같으면 일주일에 한 번 들어오면 많이 들어온 게 아닌데, 야, 나는 지금 2주 동안 하나도 없었는데 나 일주일에 한 번 지금 꾸준히 들어오네. 근데 또 그게 요즘 오픈 하우스를 하면서 사람들은 옛날보다는 좀 더 많이 와.
분위기를 보고 싶은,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지금 봐요. 어떤 분들이 약간 지금 심리적으로 이게 이러다가 갑자기 분위기 전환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약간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워낙 이 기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제가 못 가고 바이어가 아니라 보고 왔는데, 사람 너무 많이 왔어. 한 10팀 왔대. 10팀만 와도 지금 많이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바이어 입장에서 좀 불안한 거야, 이게. 뭔가 이게 내가 뭔가 액션을 바로 취하지 않으면 이 집이 놓치지 않을까? 제가 그때마다 괜찮습니다. 바이어 분들한테는 약간 이렇게 좀 저희가 이렇게 템포를 살짝 이렇게 눌러주는 것도 괜찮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요즘은 분위기 아니에요.
아직까지 그런 분위기 아니에요.
예.
네, 아직 버크마운틴에 타운하우스가 지금 분양을 하는 게 있어요.
네.
지금 제가 거기에 얼마 전에 또 갔는데 거의 지금 이런 마켓에도 불구하고 지금 거의 솔드 아웃이에요.
솔드 아웃. 네.
네, 네.
유일하게. 와, 정말.
유일하게. 그게 참 인상 깊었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썰을 좀 뭐 얘기할 수 있는 썰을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분양을 받았는데 요즘 분양업체에서 그렇게 연장해 주는 것도 이게 더위 조심하시고, 예, 요즘 수박 맛있습니다.
맨날.
아, 최고예요. 수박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해도 돼요? 막 비싸요.
비싸요?
799 <laughs> 이거 하면 안 되겠지. 사과 맛있어.
그래서 더울 때 그렇게 수박 화채해서 또 이렇게 드시면 좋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더위 잘 견디시고, 네,
어쨌든 여름에 어쨌든 건강 조심하시고 또 더 밝은 모습으로 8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